어떻게 운영을 하겠다라는 것도 나와야 돼요. 운영 규정 안에도 들어가지만 운영 방침 안에 먼저 슬그머니 보여주고 그 다음에 운영 규정에서는 쫙 풀어놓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여기 운영 방침 안에는 어떻게 해요? 일상생활이 어려웠다라는 얘기를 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신체적으로 정신적 장애, 장애라는 말을 써서 뭐 장애인이다 이런 게 아니라 조금 강조점을 놓는 거예요. 건강한 사람한테 가서 해주겠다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 등급을 받았다라는 것은 건강보험공단 직원이 와서 봤을 때 아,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어떻게 조금 문제가 있구나. 그래서 누군가 가서 도와줘서 이 사람들이 더 악화되지 않게 해야 되겠구나. 악화되면 어떻게 해요? 요양원으로 간다라는 그런 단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가는 속도를 늦추기 위해서 방문 요양이 있는 거거든요. 그러게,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당연히 어떻게 해요? 신체적이나 정신적인 장애로 인해서 일상생활이 조금 어려운 사람들, 곤란한 사람들을 가서 우리가 도와주는 방법을 쓰겠다라고 운영 방침에 쓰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어떻게 해요? 급여 계획이라는 게 나와요. 자, 보세요. 어떻게 가서 뭐를 해주겠다라는 게 시간별 분별로 써주라는 거예요. 급여 계획이 어르신들을 내가 대상자를 해서 어떻게 해요? 계약을 하겠다라면 급여 계획이 먼저 들어가야 돼요. 사회복지사는 그냥 가서 우리는 어떻게 해요? 인력파견센터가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사회복지사가 자기가 배워온, 자기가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쭉 배웠던 그런 모든 기술을 다 동원을 해서 동원을 해서 어떻게 이 어르신을 가서 상담을 하고 이 어르신에 대해서 어떻게 해주겠다는 걸 급여 계획이 쫙 나와야 되는 거예요. 이 어르신한테 가서 어떤 부분은 얼마를 해주고 이거를 요양 선생님들한테 알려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급여 계획을 짜는 거예요. 적절하게. 그래서 아, 이 어르신한테 가서는 일주일에 한번 뭐 야외를 나가서 뭐 할 수 있도록 신체 활동을 해줄 수 있겠다. 아니면 이분은 어떻게 한 달에 한 번씩은 뭐를 해준다. 이런 것을 쭉 계획을, 급여 계획을 잘 짜서 그걸 가지고 어떻게 해요? 선생님들한테 할 수 있도록 지도를 해줘야 되는 게 사회복지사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하겠다. 급여 계획에 의해서 어떻게 적절하게 방문 요양과 방문 목욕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라는 내용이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그렇게 들어가면 뭐가 좋아지냐? 대상자하고 대상자하고 같이 사는 다른 식구들, 동거 가족들의 삶의 질도 높여주겠다라는 거예요. 왜 높아질까요? 자, 앞에서 잠깐 언급했듯이 어떻게 해요? 어르신들이 낮에 선생님들하고 시간을 좀 보내고 나면 저녁에 들어오는 식구들한테는 어떻게 해요? 좀 편안하게 대한단 말이에요. 그거 굉장히 중요해요. 지금은 세 시간 정도를 선생님들이 보통 나가시거든요. 세 시간 정도 나가서 어르신하고 세 시간을 잘 보내고 나면 나머지 시간은 어떻게 해요? 가족들하고 편안하게 저녁 먹으면서 잠깐 이야기 한 것만으로도 만족을 하시고 난 쉬어야 되겠다 그러면서 방에 들어가서 누우신다고요. 그리고 아침에 선생님들을 기다려요.
그래서 그렇게 되게끔. 그러면 어떻게 당연히 대상자의 삶의 질도 높아지지만 같이 살고 있는 사람들의 어떻게 동거 가족들의 질도 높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또 다시 그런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처음에 요양보호사 교육을 받을 때 받았던 그걸 잊어버려요. 사회복지사들도 그래서 보수교육 받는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요양보호사들한테 보수교육을 계속 해주겠다. 일 년에 한 번 직무교육 보내주고 그 다음에 다달이 간담회를 통해서 선생님들의 질을 계속 올려주겠다. 이런 내용도 쓰고요. 운영이는 거잖아요. 내가 센터를 이렇게 운영하겠다는 걸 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서비스 제공 방법도 질 향상이 되도록 내가 다른 데서 많이 배워서 요양 선생님들한테 많이 가르쳐 주면서 해주겠다. 그럼으로써 어떻게 해요? 장기 요양기관 안에 있는 재가 기관으로서 우리가 방문요양과 방문목욕을 통해서 어떻게 충실하게 충실하게 대상자인 어르신들의 만족도를 높여주겠다라는 것을 그 안에 넣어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그럼으로써 어른들이 어떻게 해요? 앞에 당신들이 살아왔던, 앞에 살아왔던 그 생활을 계속 유지함으로써 살기 좋은 지역사회 안의 분위기가 되도록 조성도 하겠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운영 규정 안에 쭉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지금 말한 여섯 가지가 싹 녹아 들어가 있어야 돼. 읽다 보면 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른들한테 해주겠다고 이 센터에서 이렇게 운영을 하겠다라고 하는 거구나라는 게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그러면 어떻게 어떠한 곳에서 하겠느냐? 시설 현황은 여기서도 잠깐 비춰줘요. 운영 규정 앞에서 살짝 비춰주듯이 여기서 어떻게 시설 현황도 잠깐 비춰줘요. 시설명, 우리는 어떠한 시설명이다. 저희는 수원에서 행복한 시니어라는 이름을 가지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딘 장소에 어떻게 하겠다. 그 다음에 주소지, 어느 주소. 이거 물론 만약에 선택을 하면 먼저